うん、もしもし。お母さん元気にしてるよ。お母さんは？へえ、そうなんだ。うん。韓国で友達もたくさんできたよ。今も勉強中。 <laughs> お母さんも元気でね。
平川奈々子、にじゅうななさい。
はーい、またね。
韓国に来てからさんかげつが経ちましたが、友達はまだいません。
はあ。
これから韓国での生活が心配です。
아, 진짜로?
그래가지고 내가 엄청 웃겨가지고. <laughs> 원종이도 완전
友達、羨ましいなぁ。
아, 진짜로? 어, 내가 어떻게 그래? 가자.
에? 위피? 동네 친구가 필요할 때? すごい。 동네 친구랑 무엇을 하고 싶나요? できた。韓国の友達に会うまで勉強頑張らないと。はいと。
야, 근데 소은이가 진짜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에이, 아니야.
아, 왜?
<laughs>
뭐 같이 야근다고 그러더만.
아, 뭐 야근한 게.
아, 이번 주 주말에 캠핑 갈 거지?
캠핑? 아, 가야지. <laughs> 응? 잠깐만. 어, 소은아. 아, 진짜? 오, 잘 됐다. 아, 가야지, 가야지. 무조건 가야지. 어, 같이 가자. 맞아, 맞아, 맞아. 거기 그 집 진짜 맛있잖아. 어, 원래 그 집이 엄청 오래된 집이거든. 어, 나중에 한번 거기 같이 가자. 어.
저 혹시 그 나나코짱 맞아요?
아, はい. 어, 나는 나나코 이문이다.
아, 아 저는 그 위피에서 연락한 어, 연락 위피 박원준입니다.
음, 위피, 위피. 어, 아, 나는 히라카와 나나코 이문이다.
원준, 원준.
어, 한국어 잘 모릅니다.
어,
아, 한국어 알려드립니다.
그 알려드립니다가 아니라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몰라, 몰, 몰라요? 어, 일단 그러면 먼저 카페 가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어, 잘 몰라요.
어, 그러면 우선 그러면은 그 어, follow me, follow me, 카페 follow me.
Follow me? 어, 아, 오케이, 오케이, yes. はい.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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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오케이, 오케이, yes.
나나코짱 뭐 마실래요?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십니다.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뭐 케이크는요?
음, 바닐라 케이크.
어, 바닐라 케이크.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 바닐라 케이크 하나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저도 해드립니다.
아우, no no no. 내가 내가 다 했어.
예?
내가 계산 다 했어. 내가.
음, 원준 거는 원준이가, 나나코 거는 나나코가 二人で払う. 원준가払う,私が払う.
하, 하라고?
아, 어, ダッチペイ?
원준이 하라고? 뭐래?
ダッチペイ する.一緒に一緒に.
다, 아, 뿜빠이! 뿜빠이, 뿜빠이, 뿜빠이.
응, 分配分配.
아, 아, 됐어. 내가 다 했어, 내가. 코리아 스타일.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 뭐, 이 정도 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예, すごい.
준비되시면 불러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어째, 어째, 시간 지켜?
감사합니다.
아, 그, 나나코짱, 그, 한국엔 유학 온 거예요?
유학? 유학? 음, 유학 몰라요.
어, 유학이 그, 트레이드, 한국 좋아해요?
좋아요. K-팝 좋아요. K-팝 들으면서 한국어 공부해요.
어, 요새 무슨 노래 들어요?
음, 아파트.
어, 로제 거?
네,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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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어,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한국어가 없는데, 제가.
K-팝 좋아요.
아, 제가 한국어 많이 알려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그 제가 그 한국어 알려주면은 일본어 알려줄 수 있어요?
はい?
그 사실 제 꿈이 일본인 여자친구 만나는 거거든요.
에?
그 한국엔 언제까지 있어요?
아, 나는 한국에 오래 살고 싶습니다.
올해?
네.
어, 잘 됐네. 잘 됐어. 어. 빵, 빵 뭐야, 빵.
はい.
에, 빵 먹어.
음,
음.
빵 너무 맛있습니다.
오, 빵 개맛있는데, 이거? 음, 개맛있어.
개 맛있다? 그거 무슨 말이에요?
어, 개, 개맛있다. 개가 그 한국인들이 그 강조할 때 쓰는 표현이거든요.
간조?
간, 강조?
간조? 간조?
강조가, 어, 강조. 임팩트, 임팩트.
임팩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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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임팩트, 임팩트.
임팩트! 음.
어. 그래서 매우, 너무, 엄청, 어, 요런 거 안 써.
매우 안 써요?
땡, 땡, 땡. 어, 어, 개.
음. 게?
어, 개를 많이 써요.
아.
오, 개 맛있다. 개 이쁘다. 개 나쁘다. 이런 식으로.
아, 아, 개 맛있다. 어, 개 이쁘다.
어, 어, 어.
개 나쁘다. 이렇게요?
어, 예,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하, 잘하네. 집에 가서 복습하세요, 복습.
복스?
어, 리플레이, 리플레이.
아, 리플레이.
리플레이, 카페 리플레이.
아, 리플레이. 아, 리플레이.
아, 리플레이, 리, 리플레이. 개, 개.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어.
개 맛있다.
어, 맞아, 맞아.
와, 저 진짜 한국인 된 것 같아요.
예. <laughs>
어, 원준 개 감사합니다.
아이, 뭐야. 아니, 왜 저러. 저, 저, 왜, 왜, 왜?
아, 오케이.
어, 정근아.
아, 원준아, 미안한데 나 이번 주 주말에 캠핑 못 갈 것 같은데?
어. 어, 갑자기 왜?
아, 그날 소원이랑 맛집 탐방 가기로 해가지고.
야, 너는 여자 때문에 친구를 버리냐?
아이, 그게 아니지.
아, 진짜 졸라 나쁘네. 아, 몰라, 끊어.
미안해. 원, 원준아, 원준아!
원준, 졸라 나쁘다? 개 나쁘다 아니에요?
아, 이게 졸라가 그 very impact.
아, very impact.
Very. 예, 예, 예.
어, 그러면 졸라 이쁘다, 졸라 맛있다, 졸라 나쁘다 이렇게 맞아요?
아, 뭐 맞는데 그거는 진짜 진짜 very very impact 일 때 졸라.
아, 졸라.
예, 평소에는 잘 안 써.
음, 오케이.
이제 뭐 공부할까요? 한국어?
아, はい.
어, 봐봐요. 어떻게 이거.
오.
강릉, 아, 이거 강릉, no no no.
아, 이응 대답이라는 말입니다.
아, 이응. 아, 요. 원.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방.
어, 빵!
예, 예. 어, 어. 오, 잘하네, 이제.
백화점?
음, 돈키호테.
응, 돈키호테 매장을
정답! <laughs> 와, 최고, 최고. 어, 잘하네, 잘하네.
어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어, 어, 나가죠, 이제.
알겠습니다. はい.
아, 제가 갔다 올게요.
아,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사장님, 빵은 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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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습니다. 어, 사장 개, 개 착해요. Good, good.
예.
감사합니다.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 가요, 가요, 가요.
아,
가요. 나노코짱, 어디로 가요?
아, 나는 이쪽으로 가요.
아, 저는 저쪽인데 반대네요.
네, 원준 개 잘 가요.
아, 네.
<laughs>
잘 가요.
아, 원준. 어, 혹시 이번 도요비? 도요비.
토요비?
도요비.
토요비? 토요비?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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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요, 토요일?
아, 어, 맞아.
Satur, Saturday?
토요일, Saturday, Saturday.
Saturday.
한국어 알려줄 수 있어요?
이번 토요일?
네.
네, 알려줄 수 있죠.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개 잘 가요.
잘 가요에는 개 쓰는 거 아닌데. 그 토요일 날 제가 다시 알려줄게요.
어, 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また会いましょう。
마, また会いましょう.